한 변의 길이와 변의 개수를 곱한 값이 도형의 둘레이다. 우리 친구들 정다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다각형이죠. 그렇기 때문에 둘레를 구하려면 굳이 한 변 한 변 한 변 더하지 않고 모든 변의 길이가 같으니 한 변의 길이에다가 그 다음에 곱하기 몇을 하면 되냐? 변의 개수. 사각형이면 곱하기 4를 하고 오각형이면 곱하기 5를 하면 둘레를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답니다. 여기 그림 보세요. 정사각형이 있어요. 그럼 둘레는 이 네 변의 길이의 합을 말하니까 굳이 네 변을 다 더하지 않아도 한 변의 길이에다가 네 번 더하는 거는 곱하기 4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. 자, 이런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길이가 30cm인 끈을 겹치지 않게 사용하여 한 변의 길이가 4cm인 정다각형을 만들고 6cm의 끈이 남았다. 자, 그러면 몇 각형을 만든 것인가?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일단 30cm였다가 6cm의 끈이 남았다면 사용한 끈은 30에서 6을 뺀 24cm를 사용했다는 얘기죠. 그리고 한 변의 길이를 4cm인 정다각형으로 만들었으니까 둘레는 4 곱하기 몇을 했을 때 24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변의 수는 24 나누기 4를 해서 6개가 되겠다. 그럼 지금 이 끈으로 무엇을 만들었어요? 그렇죠. 육각형인데 이제 정다각형이기 때문에 정육각형을 만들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정다각형의 뭐 둘레를 구하여라 이렇게 단순하게 문제가 나오지 않고 이렇게 여러 가지 내용에서 또 응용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우리 친구들 정사각형의 둘레 어떻게 구하는지 꼭 기억해 주세요.